안녕하세요. 중고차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터2 냉동탑차 차량이에요. 정확한 명칭은 포터2 하이익스 냉동탑차 초장축 스타일 등급의 차량입니다. 수동 미션이고요. 2017년 형식 16년 12월 15일에 최초 등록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현재 키로수는 19만 킬로고요. 연식이 너무 좋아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나 깔끔하고 깨끗하고요. 모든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 냉동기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듀얼 콤프 차량이에요. 뒤에도 굉장히 깨끗하죠? 아래도 이렇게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있고요. 또 다른 버전을 찾으시는 분들은 또 제가 다른 차도 이렇게 같이 총 3대가 있으니까 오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동기 아주 잘 되는 차량이고요. 굉장히 깨끗해요. 이 정도면 냄새도 전혀 안 나고요. 또 뒤에도 이렇게 램프도 깨끗하고요. 스페어 타이어 한 번도 안 쓴 새 걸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대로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뒤에 타이어도 두 개 다 아주 상태 좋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미쉐린 타이어로 지금 타이어 트레드 한 최소 7, 80 정도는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쪽에 선이 저렇게 보이시죠? 세 가닥 있는 게 듀얼 콤프 차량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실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시트 터진 거 전혀 없고요. 뒤쪽에도 슈퍼캡 차량이라서 이제 소소한 짐 같은 거 이렇게 싣고 다니셔도 되고, 차키나 공구 같은 것도 이 뒤에 새 걸로 다 들어 있고요. 또 조수석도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바닥 쪽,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키도 이렇게 다 있습니다. 10,2296km를 주행했고요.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공조기나 이렇게 오디오, 그리고 USB 잭, 그리고 구동력 제어 기능까지 이렇게 다 들어 있고요. 또 냉동기 이렇게 제가 뭐 들어올 때 확인을 했는데 충분히 잘 나오고요. 냉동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동 미션이고요. 또 이 안쪽에 뭐 설명서 같은 거 다 들어 있고요. 저기 뭐 내비도 지금 기존에 쓰시던 거 이렇게 넣어 놨는데 이건 뭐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느리긴 하지만 작동은 잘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대시보드나 뭐 깨끗하죠. 네. 저희 차량 전주 월드컵 매매단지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시온파파가 직접 매입하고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냉동탑차 필요하신 분들 지금 3대 가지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보시고 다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1150에 판매할 예정이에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모든 차량 대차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가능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